네, 반갑습니다. 차트를 읽는 남자 정도일 트레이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볼 종목은요, HLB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오늘 이 HLB가 어떤 지금 흐름을 좀 보이고 있는지, 그리고 이 HLB가 지금 현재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 요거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오늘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HLB 지금 아마 물려 계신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아마 수익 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현재 굉장히 크게, 굉장히 크게 올라주었기 때문에 저점 대비 몇 퍼센트가 올라주었냐? 네, 거의 정확히 100%가 올라주었네요. 이게 언제 기준이냐면요, 5월 기준으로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아마 지금 정확히 2배 정도의 수익을 좀 보실 수가 있으셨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2배 이상 올라주었고요. 현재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었죠. 이 조정은 당연한 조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제 이전 HLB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구간, 여기 트렌드 라인이 굉장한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을 하게 된다면은 이 트렌드 라인에서 한번 떨어져 준 다음에 역 헤드앤숄더를 그릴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죠. 그럼 이 친구가 어디까지 떨어질 수가 있느냐? 제가 저희 카톡방에는 미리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 친구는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느냐? 정확히 여기 하단까지 떨어질 수가 있다고 말씀을 정확히 카톡방에서 제가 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 관점 여기 하단부까지 대략 64,300원이죠. 64,300원까지 충분히 떨어진 이후에 그 다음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러면서 역 헤드앤숄더를 이런 식으로 그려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제가 이렇게 차트 패턴을 분석한 이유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카톡방에는 미리 브리핑을 드렸었는데요. 일단 지금 이 HLB 어떠한 주식이죠? 네, 바로 일단 이 HLB 주식은 리보세라닙이죠. 리보세라닙을 필두로, 이 간암 치료제를 필두로 지금 운영되고 있는 메인 회사입니다. 일단 근데 요 리보세라닙이 이제 미국 FDA 승인을 좀 목전으로 지금 두고 있었고, 이는 이제 한국 바이오 기업의 최초의 쾌거가 될 것으로 좀 기대를 많이 모은 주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중요하다 볼 수가 있겠죠, 이 FDA 승인이. 그런데 이제 꿈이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무엇이냐? FDA가 승인을 거부했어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 요때죠. 이 소식이 전해지자 이제 HLB 주가가 아마 12조 5천억 원에서 5천억 원이 5조가 증발했어요. 그래서 7조 5천억이죠. 네, 요렇게 5조 원이나 증발을 해버렸습니다. 시가총액이. 네, 그래서 이게 하한가가 이틀 연속 하한가가 이제 나와줬다. 이때 기준으로 거의 52%가 떨어져 주었네요. 요때죠. 네. 그래서 이제 요것 때문에 이제 코스닥 시장 전체가 흔들렸고, 다른 바이오 기업 주가도 함께 하락을 한 사건입니다. 네, 요때였죠. 네, 그래서 마치 도미노처럼 한 기업의 실패가 전체 산업에 좀 영향을 미치는 모습이었고요. 이 위기 속에도 지금 희망의 불씨가 아직 남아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제 이 HLB는 FDA 지적사항을 좀 보완해서 6개월 내에 재신청을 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네, 또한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한국 바이오 산업의 성장통으로 좀 보고 있고요. 일단 지금 요 재발표, 재승인, 그러니까 지금 이 지적 상황을 보완해서 재신청을 할 의사를 좀 밝혔다. 지금 관련 뉴스를 보시게 되시면요. 네, 간악 신약 검사 재심사 결과를 좀 기대해 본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소폭 상승한 상태고요. 일단은 지금 현재 30일 오전 11시 25분 기준 HLB는 이 정도 상승한 77,600원에 거래되고 있다. 네, 여기서 아무튼 제가 아까 말씀드린 리보세라닙, 네, 재심사 결과에 투자들 관심이 이끌리고 있다. 이렇기 때문에 지금 재승인 서류가 준비되는 대로 바로 서류 제출을 강력히 권고한다. 네, 9월 또는 10월에 제출할 예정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기 때문에 제 관점 어떠하냐? 일단 9월이나 10월까지는 저는 9월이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9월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횡보를 거듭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9월까지는 9월, 10월까지는 떨어져 줄 것이다. 그리고 여기 해당 타점이 왔었을 때 발표 정도를 이런 식으로 반등을 해주면서 발표를 하면서 크게 올려주는 그림이 저는 메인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제 관점 이렇게 보고 있고요. 요거 제가 카톡방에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 제가 추가적으로 저희 카톡방에는 매일매일 당일 좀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몇 개를 찝어가지고 제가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어떻게 저희 카톡방 신청하시냐? 전부 무료이고요. 제가 카톡방 신청을 받는 이유가 뭐냐면은 굉장히 사기 업체들이 많아요. 리딩방이나 불법 업체들이 많아서 이제 뭐 카톡방을 제 카톡방에도 막 홍보하고 다니더라고요. 뭐 링크를 막 뿌린다든지 도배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굉장히 피해를 끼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일단은 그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구글 폼을 작성해서 한 분 한 분 입장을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네, 전부 무료로 진행되고요. 네, 생존 주식 차트를 읽는 남자, 여기 네, 관리 희망하신 분 성함 기재해 주시면은 제가 바로 한 분 한 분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일 상승률 좀 높게 좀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요. 네, 제 모든 관점은 그래도 참고만 좀 해주신 용도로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오늘 HLB 분석을 좀 맞춰봤는데요. 제가 카톡방에 올렸다시피 HLB 여기서 반등이 왔었을 때 목표가 말씀해 드렸었죠. 네, 그거 잘 기억하시고 매매에 매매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오늘 분석을 좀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정도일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